자, 다시 또 해볼게요. 이백육십이. 자, 잘 봐봐. 다시 이백오십이 하면 앞에 봐봐. 이거는 찬찬히 다시 또 뜯어볼게요. 이 점 오이 곱하기 백. 그래서 이 플러스 로그 이 점 오이. 이거, 이거라고요. 알겠어? 자, 이게 그러면 소수 부분이라고 했어. 왜냐하면 로그 십이 얼마야? 로그 십이 일이니까 로그 일은 얼마야? 그렇지. <laughs> 멈, 내가 멈추면 안 되면 로그 일은 영이 알겠지? 로그 십은 일이고. 그러니까 진수가 한 자리면 어떻게 된다고요? 한 자리면 그 값은 뭐다? 영하고 일 사이에 있을 거라고요. 알겠어? 그러니까 이게 소수 부분이라고. 됐지? 그럼 다시 사십오 하면 바로 이거 정수 부분 얼마야? 일 플러스 로그 사 점 오다. 이렇게. 이거 정수 부분 얼마야? 이 플러스니까 아, 이구나. 괜찮지? 자, 소수점으로 가볼게요. 영 점 사오 하면 얘는 어떻게 돼? 로그 사 점 오 곱하기 십분의 일인 거야. 이거 인정? 돼? 되니? 그럼 이거 어떻게 돼? 로그 십분의 일은 얼마야? 좋습니다. 이렇게 될 거라고. 그러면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럼 이 진수가 소수 첫째 자리에서 영이 아닌 숫자가 나온다고요. 이해돼? 다시 위에 거는 비교. 정수 부분이 일이면 진수는 두 자릿수. 정수 부분이 마이너스 일이면 진수는 소수 첫째 자리에서. 돼? 음수일 때는 똑같지만 양수일 때는 차이가 일 난다고. 됐지? 다시 해볼게. 한 번 더. 어, 이거 됐잖아, 맞지? 그러면 어떻게 돼? 로그 이 점 오이 곱하기 백분의 일이지 않느냐. 됐지? 그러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로그 이 점 오이다. 됐지? 그러면 음수죠? 소수 둘째 자리에서 영이라는 숫자가 나온다고요. 됐지? 이해돼? 됐나요? 진수. 그러니까 정수 부분이 음수면, 상용 로그 값의 정수 부분이 음수면 진수가 소수 둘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라는 숫자가 나온다. 됐어? 오케이. 이 개념을 가지고, 개념을 가지고 지금 얼마를 물어봤어?
이거. 이게 소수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의 숫자 나오는지를 물어봤다고. 자, 알아야 될 거. 로그 오는 내가 뭐라고 했지? 외우도록 한 게. 그래서 일 마이너스 로그 이라고 하는 거는 외워두셔야 돼요. 이분의 십이기 때문에 쟤는 무조건 암기를 하셔야 되고. 자, 그럼 이게 소수 몇째 자리에서 처음으로 영이라는 숫자 나오는지를 알려면 이거에 로그를 씌워서 이 로그에 뭐를 구하면, 정수 부분을 구하면 이게 지금 뭐야? 로그에 이게 뭐가 돼? 진수잖아. 우리는 봐봐. 상용 로그 값의 정수 부분을 알면 진수가 몇째 자리에서 영이라는 숫자 나오는지 알 수 있다고. 그럼 이렇게 씌우면 이게 진수가 되잖아. 맞지? 그럼 이거의 로그 값을 알면 이거가 몇째 자리에서 영이라는 숫자가 나오는지 알 수 있을 거라고. 됐지? 자, 로그를 씌워. 그래서 이거를 구하러 갈 거야. 정수 부분이 얼마인지. 그럼 구에 로그 오분의 일이잖아. 맞지? 돼? 그러면 오분의 일이니까 이거 십분의 이죠? 그럼 어떻게 돼? 로그 이 마이너스 일이겠지? 이해돼? 오케이. 자, 이렇게 되고 로그 이가 지금 얼마? 영 점 삼공일공이잖아. 영 점 삼공일공. 맞지? 할 때 이거 빼가지고 곱하지 말고, 그럼 일이 두 번 되기 때문에, 왜냐하면 이거 빼서 곱하면 음수인 값이 나오니까 그걸 다시 양수로 또 소수부를 바꿔야 되니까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거를 그냥 바로 분배를 해. 되나요? 오케이. 분배하면 어떻게 돼? 구를 곱해. 공, 구, 공, 삼, 구, 이십칠. 그럼 어떻게 돼? 마이너스 이 점, 어, 미쳤다. 자, 이 점 칠공구 맞지? 대 마이너스 구 맞아? 이렇게 분배해서 하라고. 그 다음에 그럼 이거 정수부분과 소수부분 나눠야 되니까 이 떼서 얘한테 주면 되죠. 맞지? 계산하면 어떻게 돼? 마이너스 얼마 돼? 칠 플러스 영 점 칠공구가 되죠. 그러면 정수 부분이 정확하게 뭐야? 이게 음수니까. 맞지? 그럼 얘는 뭐다? 정수 부분이 음수면 이 진수가 몇 번째짜리? 어? 몇, 몇 번째? 왜 두 번째? 일곱 번째짜리. 왜 두 번째지? 왜 두 번째 생각했지? 왜 두 번째 생각했지? 왜 두 번째? 두 번째 생각한 이유는 뭐죠?
저기 이제 이제 칠일
아, 이거?
아, 어? <laughs> 어?
너무 넘어가.
어? <laughs> 그렇지? <laughs> 아니, 다시. 이거의 로그 값을 구했더니 정수 부분이 음수다.
아니, 그러니까 왜 이라고 했냐면 저 저 영 점 칠공구에서 두 번째 인 칠을 말하는 거.
어. 어. 이거 말한 거라고.
영, 영이 아닌 숫자가 두 번째 두 번, 저기서 두 번째잖아.
자리에 있다.
아, 이건, 이건, 이건 상관없어요. 이건 소수 부분이니까 얘는 신경 안 써도 돼요. 네. 신경 안 써도 되는 거고, 이것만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이 상용로그 값의 정수 부분이 뭘 결정한다? 언제 영이라는 수가 나오는지 결정한다고요. 알겠지? 얘가 결정을 한다고. 봐봐. 다 그렇게 결정했잖아. 이렇게 결정, 결정. 얘는 안 보잖아, 내가. 그렇지? 그렇지? 얘는 얘만 보면 된다고. 그러니까, 아, 마이너스 칠이니까 일곱 번째 자리에서 처음 영이라는 숫자 나오겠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지? 오케이. 정리.